저는 예배당을 지으면서 가끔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예배당 건물을 크게 짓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인가? 아니면 내 욕망을 위한 것인가? 교회 프로그램을 만들면서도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이 프로그램이 정말 다음 세대를 위한 것인가? 지역 사회를 돕는 일인가? 아니면 교회와 나의 명성을 위한 것인가? 고민스러운 질문입니다. 겉으로는 주의 영광을 위한 일이라고 하지만 속으로는 칭찬받기 위해 하는 일은 없는지 고민해 봅니다. 삼손이 죽음으로 사사들의 이야기는 끝이 났습니다. 17장부터는 주인공이 사사가 아닙니다. 백성들은 자기를 위해 신상을 만듭니다. 제사장을 자기 마음대로 세웁니다. 종교적 타락입니다. 종교적으로 타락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종교가 타락하면 자신의 복만 추구합니다. 1절에 미가라고 이름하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한글 성경은 미가라고 되어 있지만 원어로 보면 미카예후입니다. 이 이름은 누가 여호와와 같겠느냐라는 뜻의 이름입니다. 이름 자체만 보면 너무 경건해 보입니다. 그러나 아이러니컬하게도 미가의 삶은 그런 이름과는 완전히 상관없는 삶을 살아갑니다. 아주 모순적인 모습입니다. 사실 이 모순이라는 것이 오늘 본문에서의 핵심 내용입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는 인물들의 모든 행동이 온통 모순 덩어리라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미가가 하루는 어머니의 돈을 몰래 훔쳤습니다. 은 1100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오늘날로 치면 110년치 연봉에 해당합니다. 미가의 어머니는 자신의 거액의 돈이 없어지자 즉시로 그 훔쳐간 사람을 향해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하였습니다. 그러자 이 미가가 그 저주가 임할 것을 두려워하여서 다시 어머니께 돌려줍니다. 어머니는 자기가 자기 아들을 저주한 꼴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는 저주를 없애기 위해서 아들을 축복합니다. 축복하면 저주가 상쇄되어서 없어질 것이라고 생각했던 모양입니다. 아주 미신적인 모습입니다. 그리고 아주 망령된 행실입니다. 믿음의 탈을 쓴 욕망의 종교입니다. 어머니는 도로 찾은 그 은을 거룩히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렸습니다. 매우 여호와를 존중하고 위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충격적인 것은 여호와께 드리되 자기 아들을 위하여 우상을 만든 것입니다. 여호와를 위한다고 하는데 우상을 만든 겁니다. 얼마나 모순된 행동입니까? 종교가 타락하면 출세가 제일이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미가는 레위인이라는 소리에 깜짝 놀랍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여호와를 위해 산당을 열자마자 레위인이 이렇게 자기에게 왔기 때문입니다. 미가는 그 레위인을 데리고 있으면서 제사장으로 삼습니다. 하나님께 더욱 복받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에 미가가 이르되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실 줄 아노라 하니라. 가증한 우상숭배를 행하면서 죄책감이나 두려움은커녕 오히려 하나님이 복 주실 것으로 기대합니다. 종교가 타락하면 하나님보다 출세가 먼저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여 늘 있어야 합니다. 신앙생활을 나를 위한 것이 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지음받은 백성입니다. 그러므로 그분을 높여드려야 합니다. 그분만을 예배해야 합니다. 믿음의 탈을 쓴 욕망의 종교에서 순수한 복음의 삶으로 바뀌어야 합니다. 나를 위한 종교에서 그분을 위한 믿음으로 바뀌시길 축복합니다.